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디뉴스의 박민지입니다. 요즘 청소년들의 안전부주의로 인한 사건 사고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르막길을 올라가지 않고 간편하게 올라가기 위한 목적으로 청소년들이 킥보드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킥보드의 부주의한 사용으로 사건 사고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현장 연결을 시도해 보겠습니다.
네, 현장에 나와 있는 송지연 기자입니다. 저는 지금 다대포 해수욕장 역 앞에 있습니다. 현장에는 킥보드를 사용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은 가운데 성인보다 청소년들이 많이 보이는데요. 청소년 사용자에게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열여덟 살입니다.
킥보드를 사용하려면 운전면허나 원동기 장치, 자전거 면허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아니요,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럼 십육 세 미만인 학생은 사용이 불가능한 것도 알고 계셨나요?
그것도 몰랐어요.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서 인터뷰를 한 학생처럼 면허증이 있어야 한다는 사실과 만 십육 세 미만인 학생들은 전동 킥보드를 사용할 수 없다는 사실을 모른 채 사용하는 사용자가 많은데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저는 직접 킥보드를 사용하기 위해 사용하는 앱을 들어가 그 이유를 알아보기로 하였습니다. 우선 킥보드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앱을 깔아 바코드를 찍어야 하는데 그 과정에서 신분 확인이 불가능합니다. 면허와 신분을 동시에 확인할 수 있는 앱을 개발해야 한다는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기자 송지연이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신분과 면허를 확인할 수 없어 확인 가능한 앱이 필요하다는 말씀이시군요. 다음은 최근에 수심으로 인한 안전사고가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현장 연결 시도해 보겠습니다. 강여진 기자.
네, 안녕하세요. 지금 다대포 해수욕장에 나와 있는 강여진 기자입니다. 수심이 낮은 줄 알고 들어갔다가 알고 보니 수심이 높아 당황한 기억이 있으신가요? 실제로 이런 일로 인해 일어나는 사건, 사고가 잦은데요. 실제로 수심으로 인한 사고를 경험한 한 학생과 인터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최근 물놀이 중 수심으로 인해 곤욕을 치른 사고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이야기를 들을 수 있을까요?
네, 얼마 전 친구들과 함께 물놀이를 갔다가 제가 있는 곳의 수심이 얕은 것 같아 더 깊은 곳으로 들어갔더니 갑자기 수심이 깊어지는 바람에 안으로 빨려 들어갔지만 물 밖에 있던 친구들이 신고를 해주어서 살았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도 오늘 뉴스를 보시고 안전에 유의하시기.